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5장 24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요한복음 14장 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14장 16, 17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멘. <clears throat> 어제까지 그 3일 동안 우리가 말씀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너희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항상 기뻐하기를 원하시고 쉬지 말고 기도하기를 원하시고 모든 일에 감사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왜 그러냐? 항상 기뻐할 수밖에 없게끔 우리가 우리에게 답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문제가 있는데요. 하나님이 그 문제에 대한 답을 이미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죠? 그리고 쉬지 말고 기도할 수밖에 없게끔 하나님 나라를 누리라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무슨 청구서 내미는 것이 아니라 저 종교인들, 저 불신자들도 할 수 있는 그러한 문제 해결 소원 성취 기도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일에 감사할 수밖에 없게끔 나와 내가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이 전무후무한 응답으로 역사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억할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유일한 답을 주셨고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오래 참으면 됩니다. 이거는 버티고 견디고 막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그럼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것을 누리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그게 고통스럽고 힘드냐? 물론 그럴 수는 있겠죠. 요셉이 노예 생활을 하면서 마냥 기쁘고 행복하고 즐겁고 그랬겠냐? 힘들죠. 노예가 쉽겠습니까? 힘들죠. 그런데 성경은 요셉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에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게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노예는 누구나 힘듭니다. 그런데 답을 가지고 있는가가 중요한 것이지, 답이 없으면 노예 안 하고 주인 해도 힘들어요. 그죠? 보디발이 마냥 행복했겠습니까? 보디발도 힘듭니다. 바로왕이라고 마냥 행복하기만 합니까? 바로왕도 힘들어요. 왜 그러냐? 창세기 3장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답이 없다라는 거예요. 누구나 다 힘든데 하나님 나라를 누리지 못하고 다 힘든데 전무후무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결국 멸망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누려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게 무엇이냐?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데 이것을 우리는 오늘 누려야 한다라는 거예요. 응답 중에 응답은 오늘을 서밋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너무 아파요. 그런데 가까이에 정말 병을 잘 고치는 유명한 의사가 있고 내가 거기 갈 수 있는 돈도 있고 거기 갈 수 있는 차도 있고 해서 그 병원에 갔는데 마침 그 의사가 휴가라서 없다. 그러면은 아무리 돈이 많고 그 병원에 이미 왔고 해도 못 고치는 거죠. 왜? 그 의사가 없으니까. 오늘은 못 고치죠. 언제 고치냐? 그 의사가 휴가에서 돌아오면 그때 진료받고 치료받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다 안다고 하더라도 이것을 실제로 내가 지금 누리지 못한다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더러 오늘을 서밋으로 만들라라는 것입니다. 오늘을 서밋으로 만든 사람들이 있습니다. 창세기 39장 아까 말씀드렸던 요셉인데, 요셉이 노예가 되었지만 요셉이 누리고 있는 답이 있는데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냥 지식으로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아 그래 과거에 아버지가 그렇게 말씀하셨지가 아니라 실제로 그것을 내 것으로 누리는 것입니다. 유럽 집회 말씀을 받았는데 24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이것을 실제화할 수 있는 그 기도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내 것으로 누릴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아직 내 것이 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모세의 생명을 걷어가시려고 하십니다. 왜? 하나님이 주신 답이 내 것이 아니면 하나님한테는 별로 중요한 사람이 아니에요. 모세 말고 진짜 내 것으로 누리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 내 것으로 누려야 한다라는 것이죠. 사무엘은 어렸지만 엘리 제사장에게 없었던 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다라는 것이죠. 엘리 제사장은 말씀이 희귀해지고 이상이 끊어진 상태에 있는데 어린 사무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사무엘과 함께 하심으로 사무엘의 말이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된 것이죠. 이 비밀을 다윗에게 전달합니다. 그래서 다윗에게 성령 충만이 임하고, 다윗은 그냥 악기를 연주했을 뿐인데 사울왕에게 임한 그 악신이 떠나가게 되는 것이죠. 왕이라 할지라도 이 답이 없으니까 시달리는데, 왕도 아닌 그냥 그 왕궁에 악기 연주하러 들어간 그 한 소년, 그 소년으로 말미암아 그 악신이 떠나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을 실제로 누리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기 때문에 엘리사는 끝까지 따라간다라는 거예요. 따라오지 말라고 하는데도 끝까지 따라갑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포로로 끌려갔는데 뜻을 정하게 되는 것이죠. 아, 이 복음을 실제로 나의 것으로 누리지 못하니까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포로로 끌려갔구나. 그럼 나는 하나님이 주신 것을 누려야겠다라는 거예요. 어쩌면은 이것이 오늘을 서밋으로 만드는 것이 단번에 안 되는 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 어느 날 그 결단으로 오늘을 서밋으로 만드는 것이 시작될 것입니다. 어차피 오늘이라는 거예요. 많은 날들을 통해서 그렇게 서밋으로 바뀔 수도 있겠지만 결국은 그 오늘 그 시간에 정말 우리가 하나님 주신 것을 누리면 얼마든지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그죠? 이것을 알았기 때문에 핍박과 환난과 고통 가운데 있지만, 언제 잡혀가서 죽을지 모르는 환경 속에 있지만 이 언약을 붙잡고 오로지 기도했습니다. 언제까지 기도합니까? 오순절 날은 반드시 온다니까요. 하나님의 시간표는 반드시 옵니다. 근데 오순절 날이 이미 이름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성취되었고 나의 것으로 이제 전달하게 되는 것이죠. 베드로가 이전까지는 나의 것이 아니었는데 이제 나의 것이 되어서 전달합니다. 말씀을 선포하고 실제 그 나의 것을 가지고 현장에 가서 주목해서 바라보니까 그 나의 것을 전달할 그 대상자가 보입니다.
그래서 그 앉은뱅이에게, 그 누구도 고치지 못하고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인 그 사람에게 진짜 너에게 필요한 것이 나에게 있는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제 그에게 전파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진짜 하나님 주신 것으로 나의 것으로 누리면, 오늘을 서밋으로 누리면 뒤에 따라오는 것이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입니다. 그러면 포인트는 도대체 영적 서밋이 무엇이냐? 어떻게 해야지 내가 기능 서밋으로 만들 것이냐? 문화 서밋은 무엇이냐가 아니라 오늘을 어떻게 서밋으로 만들 것인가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렘넌트들에게 주셨고 지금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것을 어떻게 내 것으로 만들 것인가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속지 않는 거예요. 속지 않는 거. 자, 베드로가 교회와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무엇을 보내냐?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권세가 있음을 그들에게 깨닫게 합니다. 어떤 권세냐? 왕 같은 성도이고 제사장 같은 성도이고 선지자 같은 성도이다. 이것을 깨닫게 하는 것이죠. 그것을 사용하라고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통장에 100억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꺼내서 쓰지 않으면 굶어 죽을 수도 있어요. 실제 어떤 할머니가 고독사했는데 그 할머니가 그 이제 시신을 이제 뭐 이렇게 염하고 이렇게 뭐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보니까 그 몸 깊은 곳에 전대를 두르고 있었는데 거기에서만 몇 천만 원이 나왔다라고 합니다. 근데 그 할머니는 혼자 고독사에서 죽었어요. 아무리 많은 재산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쓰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자녀에게 유일성의 응답을 주셨다 할지라도 쓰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씁니까? 그래서 오늘을 서밋으로 만들고 하나님 나에게 주신 것을 사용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속지만 않으면 됩니다. 사탄이 우리에게 자꾸 이것이 없는 것처럼 속인다라는 거예요. 너 뭐 응답받은 거 있냐? 뭐 역사 일어난 거 있냐? 가서 너도 그러면 그 앉은뱅이 이렇게 세워봐라 뭐. 예수님께도 말씀으로 장난쳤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님도 하나님 말씀으로 승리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집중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제 화요 집회 말씀 가운데 유광수 목사님께서 복음편지 사과, 왜 예수만이 길이 되는가, 쉽게 얘기해서 오직 예수여야만 하는가를 말씀을 하셨거든요. 이제 어제 남의 사모하고 포럼 그거 가지고 포럼 하는데 오직 예수가 뭐라고 생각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오직 예수가 되면 세 가지 응답이 따라온다라고 서론에 말씀하셨거든요. 어떤 응답이냐? 오직 유일성 재창조, 그 응답이 따라온대요. 그러면 그 응답 따라오는 응답은 우리가 뭐 중요하게 생각할 게 아니에요. 왜 따라오니까? 오늘의 서밋만 되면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은 따라오는 거예요. 그러면 오직 예수는 무엇이냐? 그렇게 저는 포럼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을 우리는 시인할 뿐이에요. 뭘 시인하냐? 창세기 3장 속에 있는 나. 그러면 진짜 그 창세기 3장 속에 있는 나를 본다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그리스도를 인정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근데 마치 우리에게서의 오직 예수라는 것은 어떤 사람이 잠수를 하는데 휴대용 산소통을 메고서 잠수하는 것과 같다. 근데 그 휴대용 산소통에 산소가 얼마나 들어가냐? 채 하루를 안 간다. 어떤 경우에는 채 5분을 안 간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빨리 올라가서 산소를 채워놓고 다시 잠수를 해야겠죠. 그래서 날마다 죽노라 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오직 예수라는 것은 날마다 우리가 채워 넣어야 되는 마치 그 휴대용 산소통에 들어가는 산소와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날마다 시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그게 오직 예수라는 거예요. 예수는 그리스도고 모든 문제 해결자인데 그게 오직 된다라는 것은 날마다 그것이 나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을 시인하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시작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속지 않아야 우리가 참된 증인이 될 수 있는데, 증인과 참된 증인의 차이는 무엇이냐? 참된 증인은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이다 이고, 그냥 증인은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라고 하더라, 이 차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진짜 나의 것이 되었는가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없는 것처럼 예수님 모시면 주무시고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이 있겠지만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우리가 증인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증인되도록 하나님 나에게 주신 것을 실제로 증거로 붙잡으라는 거예요. 그죠? 그 사람들이 많은 환난과 고통 가운데 있었지만 뭐했냐? 오직 그 예수를 증거했습니다. 그것이 전 세계 선교의 시작이 되었죠. 베드로가 옥에 갇혔을 때 교회와 그 모든 성도들이 기도했는데 그 베드로가 풀려났다라는 그 소녀의 말을 들었을 때 잘 안 믿죠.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진짜 나의 것이 되었는가는 문제 앞에서 나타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평상시 계속 집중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평상시에 군인이 훈련을 제대로 받지 않으면 전쟁이 났을 때 도망가 버립니다. 그래서 반드시 그 시간표, 그 문제는 나타날 것이니까 우리가 평상시에 하나님 말씀에 집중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 감추어졌던 그 말씀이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나의 것으로 누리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 사람이 보호자, 동역자, 그리고 친척, 사랑하는 자, <coughs> 수고하고 인정받는 자, 그리고 식주인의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어떻게 해야지 내가 식주인을 하겠는가, 뭐 돈이 많으면 하는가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을 실제로 누리고 오늘을 서밋으로 만드는 사람이 이 응답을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오늘을 서밋으로 만듭니까? 속지만 않으면 된다라 하셨어요. 하나님 나에게 주신 것을 실제로 누리면 됩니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고 빛을 선전하는 자로 부르셨기 때문에 내게 주신 것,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기도로 누리면 됩니다. 고작 그겁니까? 그것만 하면 됩니까? 그것조차도 우리가 잘 못하고 있을 때가 많이 있다라는 거죠. 왜? 사단이 속이고 있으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을 오늘 지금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고백하고 시인하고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이 뒤에 따라오는 응답으로 우리를 증인으로 세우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오늘을 서밋으로 만들고 저 베드로처럼 우리가 정말 현장에 하나님 모르는, 복음 모르는 자들에게 증인으로 서도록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